프롤리스 실험하고 있는 농가입니다. 지금 한 동, 한 포기 기준으로 해서 한 포기 기준으로 4개 정도는 수확을 하고, 난 뒤에 순이 나오는 상태인데 오늘이 3월 1일입니다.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순이 밀고 나오면서 꽃을 정말 잘 물고 나옵니다, 지금. 아, 야, 부럽다, 부러워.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농가도 그렇고 그 시험이지 않습니까?
정말 하는 얘기가 되고 얘기가 되고.
아, 지금 이 상태에서도 참외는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안에. 지금 다섯 개를, 5개 정도는 땄다라고 하는데,
아, 그래요?
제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안 믿어.
5개를 땄다고 하는데, 현재 달려 있는 것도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
아, 힘이 좋으면서 밀고 나오는데, 지금도 포기당 대여섯 개는 달려 있습니다. 참외가 달려 있는 상태가,
그래요?
네, 자세히 생각해보면
충분히 그 이해는 돼요, 그 부분은. 그죠?
또 여성분들이 또 세밀하지 않습니까? 깔끔하고.
근데 이거는 굉장히 건강한,
이건 이제
아, 작황이 좋습니다.
노화가 보니까 노화가
아, 그렇구나.
사람도 늙으면 죽는데 노는 걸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아, 하여튼 차이는 많이 납니다. 프롤리스를 관주를 몇 번 했죠? 관주 한 4번?
한 5번 정도.
5번. 아, 힘이 대단합니다. 여기에 현재까지 5개, 평균 5개 정도 땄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딴 상태에서 이 정도로 세력이 유지되는 게.